안녕하세요. 별보는 메이커 선생님이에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1번하고 2번 도면을 그려봤는데 오늘은 이제 3번 도면을 그려볼 차례잖아요. 그죠? 오늘 처음 수업을 듣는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수업은 3D 프린터를 사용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3D 모델링을 하는 방법을 좀 배우려고 해서 퓨전 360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고요. 우리가 이제 연습 과정으로 이게 자격증 시험이 있어요. 그래서 그 자격증 시험에 있는 도면을 한번 따라 그려보는 형태로, 그리고 친구들이 집에서 이제 그려보는 연습만 해도 충분한데, 이걸 만약에 직접 뽑아보고 싶다, 3D 프린터를 뽑아보고 싶은 친구들은 자기가 작업한 파일을 USB 메모리에 담아서 센터의 3층에 있는 메이커 스페이스로 오면 선생님이 요거는 뽑아주도록 할게요. 일단 1번, 2번 도면 그려본 친구들은 이번 3번 도면은 좀 달라요. 그리는 방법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같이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이제 선생님이 그려본 건데, 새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도면을 먼저 봐야죠. 자, 선생님이 이 도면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불편하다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이렇게 옆에다 띄워놓고 같이 볼게요. 요게 이제 제일 큰 1번 부속품이고, 요게 2번 부속품인데, 요게 이제 결합이 되는 형태죠. 근데 요게 이제 절대로 나중에 따로 뽑고 나서는 결합이 안 돼요. 그래서 3D 프린터는 요걸 한 번에 뽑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죠. 1번을 보면 비교적 간단한 그 모양이에요. 기존의 1번, 2번에 비해서는. 근데 요게 기존에 그리던 방식으로는 못 그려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기존에는 여기 있는 숫자나 이런 걸 따라서 그냥 따라서 그리기만 하다 보면 이 모양이 나왔어요. 근데 우리가 한번 보면, 자, 여기에서 26mm 쭉 올라가죠. 그죠? 그리고 요 꼭대기까지는 43mm를 가는데, 요거는 이제 빼기 하면은 계산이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요 각도 아니면 길이 아니면 요 꼭지점이 여기에서 여기까지 얼마인지 그런 게 도면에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여기가 중심이 어딘지 이런 게 표시가 전혀 안 돼 있어요. 요거는 요걸 그대로 따라 그리기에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좀 다른 방법으로 그릴 건데 어떤 식으로 하는지 한번 같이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가 이제 앞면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면 선택을 하고 살짝 돌려줄게요.
여기에서 가장 먼저 시작하는 부분은 요 아랫부분이에요. 여기 다 여기에서 중심, 요 원의 중심에서부터 다 시작을 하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여기를 먼저 그릴 건데, 자, 여기 중심에서부터 여기 앞에 있는 기호는 파인데 요건 지름을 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름이 6mm 짜리인 원을 하나 그리고, 자, 요거 R은 반지름이라는 뜻이죠. 반지름이 6이니까 지름은 얼마예요? 12mm죠. 12. 이렇게 하고, 자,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선이 그려지는 거죠. 자, 여기에서 이렇게 마우스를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다른 데는 네모인데 파란색으로 네모칸이 그려지죠. 여기 딱 원에 딱 갖다 대면 여기가 X로 바뀌어요. 여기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위로 위로 26mm 갔죠. 자, 그리고 자, 요게 뭔지 몰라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그려놓고요. 이렇게 그냥 얼마인지 모르는데 그냥 그려요. 그리고 요 호 곡선도 반지름이 33짜리인데 중심이 어딘지 몰라요. 그래서 그냥 대충 이렇게 해서 반지름이 33이니까 지름은 66이죠. 이렇게 그려요. 그리고 이제 위치를 조금 이동을 해서 비슷하게 맞춰줘요. 자, 그러면 자, 여기에서 여기 33, 반지름 33짜리인 요 원하고 여기 반지름 6짜리인 원이 여기서 부드럽게 만나잖아요. 그죠? 요거를 해주는 게 이제 구속 조건이라는 건데, 여기 보면 원이 어딘가에 딱 붙는 요 표시 있죠. 그죠? 요거를 사용을 할 거예요. 요걸 누르고 지금 반지름 33짜리인 원이 선택이 돼 있는데, 여기에 반지름 6짜리인 원을 두 번째로 딱 눌러주면 여기 딱 붙어요. 딱 붙어요. 자, 그리고 불필요한 부분들 요거 지우고 요것도 지울게요. 그럼 이제 모양이 비슷하죠? 모양이 비슷해요. 자, 지금 좀 전에 여기 썼던 요게 구속 조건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절대로 요거를 설정을 해놓으면 요거를 절대로 벗어나지 않아요. 내가 치수를 바꿔도 이 구속 조건이 만족하는 상태에서 바뀌어요. 그래서 여기 우리가 수치를 적어준 길이들 있잖아요. 이것도 구속 조건이에요. 이거는 어디로 가든 26mm 직선을 만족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요 원의 중심에서부터 요 꼭대기까지가 43이잖아요. 43mm. 여기 원의 중심에서부터 요 꼭지점까지 이렇게 해서 오면은 지금 48mm로 돼 있는데 여기를 43이라고 써주면 요 43mm 길이를 만족하는 상태에서 이게 바뀌어요. 다른 게 다 따라가요. 이런 게 구속 조건이에요. 우리가 지금까지는 요 길이 정도만 구속 조건을 썼는데, 우리가 요번에 구속 조건으로 이 모양이랑 수치를 만족을 시키게 도면을 그릴 거예요. 자, 43까지 했고, 자, 그리고 요 끝에서 요 끝에까지가 23mm예요. 그죠? 여기 있는 선이랑 여기 있는 반지름 33짜리인 요 곡선이랑 누르면 안 돼요. 그죠? 안 돼요. 왜냐면 이건 직선이랑 직선 아니면 꼭지점 이런 데로 선택하는 거라서 이 곡선의 어디를 선택하라는 건지 정확하게 안 나오고 여기 중심에서부터 나오잖아요. 그죠? 보통 이 곡선이나 원은 중심점을 선택을 하게 돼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는 안 되고, 자, 요걸 다시 선택하고 요 직선이랑 요 곡선에다가 딱 닿아서 파란색이 되는 순간 오른쪽 버튼을 눌러요. 그럼 여러 가지 옵션이 나오는데 원이나 호의 중심을 선택할 건지 아니면 탄젠트라고 해서 요 선의 끝부분을 선택할 건지를 우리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기본은 이제 센터인 거죠. 그리고 밑에 거를 선택을 해주면, 자, 다시 밑에 거를 선택을 해주고 다시 이 곡선을 클릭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럼 이렇게 선이 나오죠. 그죠? 수치. 자, 요 수치를 23 쳐주면 이게 오죠. 이게 오면 안 돼요. 그죠? 여기가 이렇게 찌그러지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주냐면 여기랑 여기랑 지금 여기 반지름 6짜리인 거랑 반지름 33짜리인 건 지금 구속 조건으로 묶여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두 개를 다 선택할 필요 없고 요 직선이랑 요 반지름 6짜리인 요 곡선이랑 선택을 한 다음에 얘를 잠궈 줄 거예요. 여기 있는 열쇠, 요 자물쇠 표시로 눌러 줄 거예요. 그러면 녹색으로 바뀌죠. 지금 선생님은 좀 화면이 작은데 여기에도 잠금 표시가 있어요. 구속 조건이에요. 이게 얘는 안 움직이게 해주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할게요. 여기 직선이랑 곡선에 딱 닿는 순간 오른쪽 버튼 누르고 여기 탄젠트 고른 다음에 다시 한번 곡선을 찍어주면 이렇게 선이 나온다고 했죠. 그죠? 우리 아까 해놓은 게 여기 있어요. 요거를 23으로 바꿔준 다음에 엔터 누르면 이번에는 요거는 여기 딱 고정을 시켜 놓은 거라 얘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딸려오죠. 그죠? 그래서 불필요한 부분을 또 지우면 이게 여기에 있는 그림을 만족하는 거예요. 우리가 구속 조건으로 지금 모양을 다듬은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점선이 하나 이렇게 있죠. 그죠? 요거는 이제 숨겨진 부분인데, 숨겨진 부분도 우리가 같이 그려야 돼요. 왜냐하면 잘라낼 때 이게 둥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 다른 방향에서 이렇게 파 들어갈 수가 없어서 이것도 같이 그려야 돼요. 자, 여기가 지금 5mm가, 두께가 5mm가 돼 있죠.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 offset이라는 걸로 그려줄 건데, 여기 전체적인 외곽선을 딱 골라주면 밖으로 이렇게 아니면 안으로 이렇게 우리가 정해진 수치만큼 똑같은 선을 그려줘요. 마이너스 5, 안쪽이라서 마이너스 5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되죠. 그래서 연장해 주는 거 이걸로 이렇게 클릭을 해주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선이 있죠. 근데 여기는 지금 표시가 안 돼 있어요. 어디에 돼 있어야 되는지. 그래서 일단은 선을 하나 그려주고, 요 위치가 어디냐? 요 옆에 보면 있어요. 요 밑에 있는 구멍의 중심에서부터 19mm 위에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 원의 중심에서부터 선이 19mm 이렇게 해준 다음에 불필요한 부분은 다 지워줘요. 여긴 점선으로 돼 있는데 점선으로 꼭 안 바꿔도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스케치를 끝내고요. 자, 이렇게 좀 돌려볼게요. 자, 지금 보면은 옆에서 본 게 이렇게 대칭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중심선을 가운데 가상의 선을 두고 왼쪽 오른쪽이 똑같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자, 요 두 군데 선택할 때는 하나하나 선택하면 하나씩밖에 선택 안 되니까 Shift 누른 상태로 다시 한번 클릭하면 된다고 했죠. 자, 여기 extrude 하는데 여기 방향을 한쪽 방향이 아니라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한쪽 방향으로 하는 게 아니고 양쪽으로 하는데 요거는 화살표 크기가 다르죠. 양쪽 길이를 다르게 하는 거고, 요건 양쪽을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양쪽을 똑같이 해주는데 양쪽으로 지금 전체 크기가 16mm죠. 그래서 반만 8mm만 해줘야 돼요. 양쪽으로 8mm씩 늘리는 거라서. 그 다음에 OK 하면 전체적인 형태가 나왔죠. 그다음에 여기를 파내야 되는데 그림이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여기 스케치 있는데 가서 눈 표시 켜면 스케치 나오죠. 근데 아무리 눌러도 스케치가 선택이 안 돼요. 그러면 body를 끄고 스케치 선택한 다음에 다시 body 켜고 그 다음에 다시 extrude 해서 이번에도 양쪽으로 똑같이 해주고, 요 가운데 파내는 부분이 8mm니까 4mm만 해주면 되죠. 빨간색으로 변하는지 봐야 돼요. 빨간색이 컷이라고 해서 잘라내는 기능이니까 빨간색으로 바뀌는지 보고 다시 OK 해주면 스케치 꺼요. 스케치 끄면 이렇게 모양이 나왔죠. 우리가 구속 조건을 지금까지는 선생님이 따로 설명을 안 해서 요거 구속 조건이라는 걸 모르면 그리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데, 친구들이 그 치수 정하는 걸로 다 한 번씩 써봤던 기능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다른 구속 조건들 몇 가지를 한번 써본 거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1번 파츠가 완성이 됐어요. 자, 2번. 자, 2번도 이 부분이 이제 앞에서 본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시 이 부분을 선택을 하고 앞으로 돌려주고 조금 밑에다 그릴게요. 자, 일단은 여기가 반지름 5니까 지름 10mm짜리 원으로 크기를 잡아주고, 그 다음 여기 원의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가 15mm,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15mm짜리 사각형을 그려줬어요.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가운데 여기 요거 이제 튀어나온 부분, 그 튀어나온 부분이 A라고 돼 있어요. 그죠? 자, 이 A는 뭐라고 했죠? A랑 B 두 개가 있을 건데, A랑 여기가 B네요. 그죠? A랑 B가 있을 건데, 요거는 수치가 정해진 게 아니고 공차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튀어나온 부분이 여기 끼워지는 거잖아요. 그죠? 여기 보면 여기 끼워졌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출력을 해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부분인데, 이 구멍이 지금 여기가 6mm잖아요. 6mm. 근데 6mm로 똑같이 만들면 얘가 꽉 끼어서 안 움직인다고 했죠. 붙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걸 6mm보다 작게 만들어야 움직이겠죠. 이 시험에서는 1mm까지 공차를 허용을 해줘서 우리는 5mm짜리로 그릴 거예요. 5mm짜리 원 그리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반지름이 4mm인 원으로 그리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중심에서부터 4mm만큼을 가는데 반지름이 4mm짜리, 반지름이 8mm가 되는 거죠. 아니, 지름이 8mm가 되는 거죠. 반지름이 4니까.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딱 연결이 돼 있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딱 연결이 돼 있죠. 그리고 불필요한 부분들은 또 지우면 돼요. 됐죠? 길이가 맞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 필요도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에서 요 끝에까지 아까 오른쪽 클릭하고 탄젠트 고른 다음에 다시 클릭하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까지 8mm, 8mm 맞죠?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10mm 맞죠? 여기 15mm고 여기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가 4mm. 요 경고 표시, 요 괄호 뜨는 건 요거는 이제 요게 이제 지금 치수인데 요게 움직일 때 요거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구속이 안 됐다는 거예요. 일단 다 맞아요. 맞고 전체 크기가 28mm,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전체 크기가 28mm, 그죠? 다 맞아요. 자, 스케치 끝내고, 자, 얘는 이제 여기 딱 끼워지는 거니까 요것도 이제 좌우 대칭인데, 일단 여기서부터 하나씩 한번 양쪽으로 extrude를 해볼게요. Extrude 하는데 요게 B니까 여기 쏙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요게 8mm예요. 여기 8을 하면 꽉 끼니까 8보다 1mm 작아야 되겠죠. 그래서 7mm, 7mm인데 양쪽으로 해주면 3.5mm 양쪽으로 이렇게 그려주고 다시 스케치 키고요. 자, 요 앞부분은 6mm 또 양쪽으로 해주고 6mm니까 3mm 반씩만. 그리고 여기 끼워지는 부분은 16mm, 그러면 8mm만 해주면 되겠죠. 8mm만 해주면 이렇게 모양이 완성이 돼요. 이번에는 특별히 둥글게 한다거나 여기를 깎아낸다, 뾰족한 부분 깎아낸다거나 이런 건 없어요. 그죠? 여기 설명도 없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끝나요. 그 두 개의 파츠가 완성이 됐고, 요거를 이제 두 개를 이렇게 결합을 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죠? 자, assemble에서 component를 먼저 만들어야 되는데, body 선택을 하고 체크하고 1번 body 선택하고 오케이. Body가 1번으로, component 1번으로 바뀌었어요. 자, component 선택하고 body 2번 오케이. 그래서 1번, 2번 나왔죠. 그 다음에 조인트 할 수 있다고 했어요. 자, 여기 있는 원에다 갖다 대면 이제 중심이 선택이 돼요. 이렇게 중심에서 여기 있는 요 구멍에 중심으로 이렇게 가져오면 이번에는 따로 움직일 필요 없이 이렇게 자동으로 공차가 적용이 돼서 가운데 쏙 들어갔죠. 그죠? 끝났어요. 오늘은 좀 구속 조건이라는 것만 알면 그리기는 사실 어렵지 않은 거라서 수치도 많이 없고 모양도 복잡하지 않아서 좀 금방 끝나요. 그죠? 근데 구속 조건을 모르면 그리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 자, 여기 이제 1번이라고 있는 건 숫자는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요? 자기 번호 쓰는 거라고 했죠. 시험 볼 때. 그래서 이렇게 요 면 선택하고 스케치한 다음에 범위 선택하고 자기 숫자 쓰고 적당히 옮겨서 오른쪽 누르고 여기 외곽선만 있는 거 explode 한 다음에 스케치 끝내고 요 가운데 선택해서 또 extrude를 마이너스 안으로 파야 돼요. 마이너스 1mm 정도 가운데로 안쪽으로 파주면 이렇게 쏙 들어가죠. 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자, 어때요? 요거랑 똑같죠? 그죠? 똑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출력을 할 때 요 부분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회전하면서 움직일 수 있는 부품이에요. 3D 프린터의 장점이죠. 나중에 끼워 맞추지 않아도 한 번에 이런 관절 구조로 뽑아낼 수 있어요. 자, 오늘은 구속 조건이라는 거를 좀 새롭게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구속 조건만 맞추면 그렇게 어려운 그 도면은 아니었어서 친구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 친구들 궁금한 게 있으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중에 센터에 와서 뽑을 때는 꼭 이 파일을 저장해서 와야 되죠. 어떻게 저장하는지 안 알려줬군요. 처음 듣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죠? 자, 저장을 할 때에는 일단 여기 그 온라인에 이게 저장이 돼요. 그래서 꼭 세이브 눌러서 저장을 일단 먼저 하나 하고요. 세이브 눌러서 저장을 해놓고 그 다음에 파일에 가면 여기 내보내기가 있어요. Export라고 해서 내보내기가 있는데, 내보내기를 한 다음에 3D 프린터에서 읽을 수 있는 파일 방식이 STL이에요. STL 아니면 OBJ 아니면 숫자로 3MF, 요 세 가지거든요. 지금 읽을 수 있는 게 요 3MF, 3MF, 그 다음에 STL, OBJ 이거 중에 하나로 저장을 하면 돼요. 3MF로 한번 저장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저장됐다고 떠요. 그죠? 요 파일을 USB 메모리에 담아서 가지고 오면 출력을 요 상태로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궁금한 거는 댓글로 질문 받을게요. 안녕.